어, 삼 시리즈가 좀 특이해서 어, 이게 뭐지? 라고 해서 봤는데 어, M 삼사공 i 모델입니다. 일단 한국에는 아직 안 들어온 모델이고요. 그래서 그런지 되게 기본 삼 시리즈와 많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그릴 디자인만 해도 상당히 특이한 부분을 보이고 있고요. 저는 이번 삼 시리즈의 가장 매력적인 거는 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. 원래 비엠더블유가 라이트는 상당히 참 잘 만드는 회사인데 이렇게 약간 파란빛이 보이는 이런 게 상당히 인상적입니다. 또한 어, 프론트 범퍼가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일단은 뭐 에어 덕트적인 이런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이고요. 그리고 카본 front lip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깨지면 가슴이 아프겠지만 어, 그래도 있는 거와 없는 건 상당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. 또한 캘리퍼가 식스 피인지 포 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, 되게 크네요. <laughs> 절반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고, 그리고 M 퍼포먼스 데칼이 음, 옵션인지 모르겠는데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이드 미러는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전체적으로 기존 삼 시리즈보다 상당히 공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 자, 리어 디자인을 볼게요. 리어 디자인에는 어, 이렇게 카본 립, 그 윙이 장착되어 있고요. 음, 또한, 어, 또한, 어, 뒷부분에, 하단 부분에도 카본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고요. M 사십 i 이렇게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어, 실내를 좀 살펴볼게요. 실내를 살펴보면 사실 기존 삼 시리즈와 크게 다름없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계기판은 앞에 삼사공 아이라고 되어 있고요. 음, 전체적으로 딱히 크게 뭐 다른 부분은 없는데 여기에 이제 M 사십 아이가 되어 있고요. 제 기억에는, 어, 벨트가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M 색상의 벨트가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사실 M 사십 아이를 보면서 딱 느껴졌던 부분은, 어, 앞으로 출시될 신형 엠 쓰리나 엠 포 디자인이 어, 얼마나 강렬하게, 이거보다 더 강렬하게 디자인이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옆에 엠 포 모델이 있는데 이게 순정 색깔이고, 어, 도로에서 이 색깔의 엠 투도 만나봤습니다. 그만큼, 어, 이게 한국에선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어, 상당히 공격적인, 공격적인? 군용? 이거는 왠지 모르게 어, 그런 군용적인 <laughs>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신형 삼 시리즈와 그리고 지금 현재 엠포와 비교해본다면 음, 앞으로 신형 엠쓰리가 얼마나 공격적이고 멋지게 나올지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.